건조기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뭘 보고 주문해야 되지? 어떤 기능이 있는 거야? 라는 궁금증을 갖고 계실 겁니다. 저 또한 처음 알아볼 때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건조기를 구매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건조기 TOP3 추천과 더불어 장단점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원고료를 일체 받지 않고 제작되었으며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주문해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구매가이드. 건조기 구매가이드는 크게 용량, 기능, 가격 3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첫번째, 용량. 1인 가구는 910kg 용량이 적당. 3, 4인 가구는 14, 16kg 용량이 적당. 5인 가구 이상은 18kg 이상 용량이 적당. 두번째 기능. 기본 표준 건조, 섬세 건조, 이불 건조. 추가 스팀 기능, AI 건조, 다운로드 코스, 조작 편의성. 세번째 가격. 저렴한 가격 70만원에서 90만원. 보통 가격 100만원에서 120만원. 고급 가격 130만원 이상. Top 1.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RG18WN. 첫번째 픽 이유. 18kg 대용량 건조, TrueSteam 기능 없이 합리적인 가격, 다양한 건조 코스, 세탁 정보 연동 기능. 장점. 대용량 건조, 이불 건조도 가능. 합리적인 가격, TrueSteam 기능은 없지만 대부분 기능 탑재. 다양한 건조 코스, 섬세한 옷감부터 이불까지. 세탁 정보 연동, 세탁기에 맞는 건조 코스 자동 설정. 단점. TrueSteam 기능 없음, 옷감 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에게는 미흡할 수 있음. Top 2. LG 트롬 RH19WTWN. 두 번째 픽 이유. 저렴한 가격에 필수 건조 기능 탑재, 조작 편리, 다운로드 코스 지원. 장점. 저렴한 가격 100만원 아래 가격에 건조기 구매 가능. 건조 기능 탑재, 표준 건조, 섬세 건조, 이불 건조 등. 조작 편리, 다이얼 방식 조작으로 직관적 사용 가능. 다운로드 코스 지원, 추가 건조 코스 다운로드 및 사용 가능. 단점. TrueSteam, 스팀 기능 없음. 프리미엄 기능 원하는 분들에게는 미흡할 수 있음. Top 3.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스팀 RD20WSQ. 세 번째 픽 이유. 스팀 기능, 넓은 용량, 세탁기 연동, 프리미엄 디자인. 장점. 스팀 기능 살균, 탈취, 주름 완화 효과. 넓은 용량, 이불 건조도 자유롭게 가능. 세탁기 연동, 세탁 정보 연동, 자동 건조 코스 설정. 프리미엄 디자인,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 단점. 높은 가격 120만원 이상 가격으로 가성비는 떨어짐. 오늘은 건조기 추천 top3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 찾아보기 귀찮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찾아놨습니다. 실시간으로 가격 변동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뷰대기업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